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카자흐스탄의 알마티입니다. 버스를 타려고 했는데 여기 그 교통카드가 없으면은 못 타나 봐요. 현금이 안 된대요. 버스카드를 사려고 했는데 주변 가게에서 다 안 판다 그래서 일단은 큰 시내까지 걸어간 다음에 거기서 살 거예요. 저희는 걸어서 지하철역까지 왔는데요. 이게 교통카드 구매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이게 맞는지도 모르겠어.
심지어 영어도 없어.
이게 뭐야? 아, 이건 충전만 되는 건가 보다.
아, 그 카드는 대체 어디서 사는겨? 카라반이라고 있는데 여기까지 또 걸어가야 되는 것 같아, 오빠. 700m. 여기서 살 수 있나 봐. 나가서 거의 직접 사람한테 가서 사자. 아, 불편해 죽겠네, 내 진짜.
어쩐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가자.
Hello, to Onai card.
Только за money, money, наличка, наличка.
아, 아?
충전 안 해도 돼?
아니 잠깐만.
응.
맞네, 3400이지 이게.
응.
아니 다들 화가 나고 계셔가지고.
문 닫아버리셨어.
아,
아, 이제 끝난 건가? 아,
근데 거기 가서 해보자. 우리 기계로. 기계로 한번 해보게.
그러자. 그 충전 안 해주시네.
그러니까.
우리 퇴근해야 되는데 우리가 와서 화가 나셨나?
몰라. 근데 아까 거기 할머니도 그러시고 지금 뭔가 다들 화가 나 계시 왜?
뭐 화가 난 건지 원래가 그런 건지 모르지.
아, 원래 그 말투 그럴 수도 있어, 그지?
키르기즈 있다가 여기 오니까 적응이 안 되네. <laughs> 키르기즈는 모든 사람이 도와줬는데. 아무튼 이거 카드를 샀고요. 블로그에서는 분명 400에서 500이라 그랬는데 800에 샀고요.
800에 샀어요.
근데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딴 데도 다 그랬고.
근데 약간 독점이야. 근데 아예 거기에서 800으로 쓰여 있어.
그러니까 올랐나?
올랐나 봐, 그새.
그새? 저희는 다시 여기에 왔고요. 충전해야 됩니다. 합시다. 도전.
도전.
이게 영어가 없어서 매우 불편해요.
그러니까. 그래 조금 느려. 예, 오나이 카드가 있거든요. 그리고 오나이. 그리고 여기 뒤에 카드 번호가 있어. 그리고
됐다. 충전. CU로 가자. 아, 쉽지 않았다. 여기 우리의 CU가 있습니다.
여기 되게 크네.
엄청 크다. 오빠 라면이 종류별로 다 있어요. 와, 근데 과자 다 한국 거야. 양념치킨이다. 닭강정.
오.
도시락도 팔아. 제육볶음이다. 헐.
저희는 이렇게 삼각김밥 4개를 샀고요. 참치 김치볶음 맛이랑 소불고기 삼각김밥 맛이에요.
그래서 이게 하나에 590텐게인데 하나에 한 1,500원 정도 합니다.
여기 한국 같아요.
<laughs> 그리고 진미 나랑드 사이다.
아, 근데 CU 내가 생각했던 것보단 한국 제품이 없어. 난 CU 오면은 싹 이렇게 한국 제품인 줄 알았는데 약간 여기 물건이 좀 더 많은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원래 저희가 CU 또 이제 현금으로 이용한 게 그 현금 깨가지고 그 지하철 요금 충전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또 현금이 없다 그래가지고 지금 큰 돈이 남아버렸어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모르겠는데 저희는 여기서 조금만 쉬다가 가겠습니다.
이게 쉽지가 않네. 버스 카드 이거 충전하고 사고 이런 게 이렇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하루가 걸리네.
여기 다 돌아다녔어.
오.
첫 지하철이다. 오늘 힘들게 산 걸로 진짜 한번 탄다.
그러니까 이거 사느라고 진짜 진을 다 뺐네.
내가 얘 안 버린다. 한국 가서 들고 갈 거야 내가.
그러고 바로 버릴 거잖아.
진짜 신기해.
오, 오, 이거 완전 TV에서만 보던. 아, 이거 우리 어디 그때 유럽 갔을 때.
약간 유럽, 프랑스도 약간 이런 느낌이기는 한데.
그치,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어디가?
근데 약간 그것보다 약간 좀 여기가 더 차가워 보여.
<laughs>
무섭다. 여기 봐봐, 무서워.
오, 완전 깜깜해.
근데 여기 갑자기 옥수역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탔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우리 앞으로 편하게 다닐 수가 있다. 무적이다. 저희는 오늘 알마티 시내 투어를 하려고 해요. 여기 알마티가 엄청 큰 도시인데도 불구하고 그 차들도 별로 없고 진짜 좀 한적해요.
맞아요.
저희 어제 주말에도 나왔는데 사람도 없고 차도 없어가지고 여기 큰 도시 맞나? <laughs> 근데 있을 건 다 있어.
옛날에 수도였다 그랬었잖아, 그지?
맞아. 네, 여기 알마티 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통 오면은 막 자연 보러 가는데 저희는 안 가요. <laughs>
와, 이 공원 되게 예쁘다.
젠코브로 가는 공원이고요.
진짜 예뻐요. 이제 성당이 보입니다. 약간 뜬금없는 자리에 있긴 해, 그지?
왜 이렇게 쬐끔해?
근데 나는 미리 사진을 보고 와가지고.
나도 사진 봤는데 오, 생각보다 되게 작다. 엥? 와, 진짜 작다. 와, 근데 예쁘다.
귀엽다, 되게.
되게 귀엽다. 아, 근데 오늘 날씨 진짜 덥다.
오늘 한 34도인가 5도인가 한다 그랬어.
와, 장난 아니야.
키르기즈는 그렇게 추웠는데 여기 또 이렇게 덥네.
그러니까 예, 땀이 뻘뻘 난다.
지금 겹덥나? 저희 들어갈 수 있나? 어떠셨나요?
되게 엄숙하고 정숙한 분위기예요.
그냥 러시아 스타일의 성당이에요.
러시아 정교회 그 느낌, 그지?
생각보다 크진 않고 그냥 조금 작고 그냥 딱 러시아 사람이 그린 그런 그림 느낌의 성당. 아무튼 그렇습니다. 한번 들어갈 볼만 해요.
그니까.
뭐 입장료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 근데 이거 완전 비둘기 밭이다잉.
그니까.
완전 치앙마이 타페 게이트다.
아, 저기 먹이 주는 것도 있다.
와. 그러네. 파네. 와우. 이 비둘기 너무 많이 이거 비켜. <laughs>
길을 비켜라.
비켜요.
오, 오.
어이씨. 막 얘네가. 털 다 날린다. 지금 맑은 하늘에 비가 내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야?
오빠가 나왔다.
아니, 내가 나오기만 하면 비가 오지?
아니, 지금 엄청 맑은데 먹구름은 또 있어.
그러니까. 오, 비 많이 온다. 오.
비 떨어져요. 이게 보이려나? 아, 좀만 나가면 되는데.
그러니까. 오, 천둥 친다.
완전 마른 하늘에 날벼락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오늘 저기 남산타워 가려고 그랬는데?
아,
아, 오빠 안 되겠다. 오빠는 집에 가라.
나 혼자 갔다 와.
나 혼자 갔다 올게. 이제 또 안 오는 것 같은데? 빨리 가자. 안 온다.
안 오는 것 같아?
안 와. 나오니까 해가 떴어.
그니까.
와, 날씨 왜 이렇게 좋아? 분명히 여긴 맑은데 뒤에는 막 천둥치고.
그니까.
여기 완전 쨍해. 아, 덥다. 우리 이제 트램을 타고 가나요?
네. 이거 찍으면 돼.
응. 아무튼 무사히 잘 탔구만.
네.
이따가 충전을 해봅시다.
네.
저희는 트램에서 내렸고요. 여기 올라오는 길이 그 한국의 진짜 남산타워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맞아, 맞아.
완전 그 동네도 분위기가 비슷해. 올라오는 길에 그 한국 마트도 있고 CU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 한국인 줄 알았어요, 여기. 자동차도 지금 다 현대야.
현대 기아.
근데 현대도 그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된 현대차들이 많아.
맞아, 맞아, 맞아. 신형도 되게 많아요.
확실히 우즈벡이랑 키르기즈랑 그게 다르다. 거기는 완전 옛날 20, 30년 된 차였다면 여기는 신형이 있어요.
맞아.
오빠 뒤에 서울 같아요. 저기 남산타워가 있거든요.
잠깐 서울에 왔습니다.
제 남산타워 보이죠?
오, 저기 보인다. 남산타워 아닙니다, 여러분.
낯설지가 않다, 이 느낌. 알마티 좋네. <laughs> 여기가 콕토베 가는 케이블카 타는 곳이에요. 얼마야?
보자.
4,500텐게. One way가.
4,500텐게. 아, round trip 있네.
Round trip이 8,000텐게.
8,000. 그럼 둘이에서 16,000원 있어야 되겠다, 그지?
16,000텐게면은 얼마인가요? 42,000원인데?
그냥 로컬 버스로도 간다 그랬거든? 근데 걸어서 20분 걸어야 돼.
그러면은 그 올라갈 때는 이거 타고 내려올 때 로컬 버스를 타고 내려오면 되지 않나?
그럴까?
그럴까?
그래, 이것도 한번 타보고, 그지?
그래.
한번 타봐야지.
그래. 우리 거 왔다.
오, 좋아. 우린 빨간색이다.
<laughs> 엄청 느려. 오, 진짜 빠르네.
오! 오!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재밌는데?
우와, 남산타워다. 오빠 여기 봐봐.
와. 아, 오늘 날씨가 너무 멋있어요.
와, 근데 알마티 높은 건물이 하나도 없다. 저거 호텔밖에 없어.
그러니까.
저기 다 숲이고 평지예요. 오. 아, 근데 뭐 또 놀이공원이 있냐? 아, 여기 멋있다.
어떻게 산 정상에다 이런 걸 만들어놨지?
오빠 이따가 저거 타고 내려간대, 오빠가.
이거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오빠 해봐.
근데 같이 타야지. 어떻게 나만 타? 같이 타자.
무섭잖아. 무서운 거 아니야?
원래 한번 사람들 타는 거 보자.
아, 둘이 같이 타네.
어? 아, 그러네? 가자, 가자, 가자. 아, 하긴 그래야지. 왜냐면 애기 혼자 못 타잖아, 그러면.
그렇지.
아, 저게 엑셀이다, 저게.
이렇게. 오!
오,
오, 저 사람은 빨리 가네? <laughs>
저거다. 처음으로 재밌는 게 생겼다. 이겁니다, 여러분. 이건 꼭 타세요. 아직 안 타봤지만.
그래서 저기 저렇게 내려가는 거야.
여러분.
엄청 길어요.
와, 저기 저렇게 돌아가지고 샀습니다. 만탱게.
거금을 썼다.
완전 거금이다, 진짜.
아니면 이거 타고 이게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건가?
에이, 아니겠지. 어? 어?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면 다시 올라와서 버스 타고 내려가야지 뭐.
아, 그런가 보다. 돈 날렸다.
그래도 경험이지.
그래, 그래, 경험인데 우린 당연히 내려가는 거라고 생각했잖아.
그냥 내려갔다 다시 올라오나?
모르겠네.
오빠가 하는 거야?
어, 내가 하고 있어.
해봐. 오! 오! 오!
오.
오마야! <laughs> 잠깐만.
오. 아, 이게 속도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가고 오고 가고 스탑 가고 스탑이야.
와! 진짜 재밌다.
재밌어?
와! <laughs> 나 너무 재밌는데? 와! 진짜 시원해. <laughs>
아, 미치겠다. 이거 뭐야.
와, 너무 재밌다, 오빠. 와, 재밌다.
와, 와.
우와. 오빠 재밌다.
이거 이대로 내려가면 안 돼? 어, 내려가는 건가?
내려가는 거야? 내려가는 거야?
내려가네?
내려가네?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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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실감 쩐다.
우와, 저기 산 봐. 짱 멋있어.
우와, 진짜 경치 죽인다.
와, 이거 진짜 재밌다. 다시 올라가는 것 같아. 와. 아, 지금 멈춘 구간인가?
아, 자기가 멈추나 보다.
아, 이제 올라간다. 안 돼?
아, 이제 올라가는 거다.
뭐야, 끝났어? 우리의 26,000원이 이렇게 끝났어?
이럴 수가.
이거 더 끝까지 내려가는 줄 알았더니 아니네. 어떻게 된 거야? 그거를 우리가 언제 알았냐면 입장할 때 알았어.
네, 입장할 때 알았어요.
아, 진짜 웃기다.
아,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다.
그래, 재밌었다.
와,
경치는 쩔었다.
26,000원 바이.
내려갈 때 버스 타고 내려가자.
그래.
내려가는 버스를 탔는데요. 내려가는데 20분 정도 걸리는데 티켓 값이 한 사람이 5,300원이에요. 이거 부르는 게 값이네?
와,
와, 진짜 비싸다잉.
여기 와서 오늘 돈 제일 많이 썼다.
대신에 저희는 알마티 저거 투어를 안 하니까. 그래, 알마티 싸게 여행한다.
여기 끝인가?
엥?
어?
이게 끝이야?
어? 어? 내려가는 게 아니야?
나 시내까지 내려가는 줄 알았는데?
아, 사람들 그러면 뭐지? 어디 어디? 아,
아니, 이거 나 이 정도 거리인 줄 알았으면 나 걸어 내려왔다.
그러니까 바로 왔지. 우리 오늘 뭐냐?
아니, 지금 한 1km도 안 온 것 같아.
1km도 안 온 것 같은데?
엥? 이거를 한 사람에 5,000원이야?
나는 그러니까 나 남산 타워 생각하고
어. 나 아예 시내까지 내려가는 줄 알았지.
와, 어쩔 수 없이 저거 타야 되네?
에?
아, 이거 내려오려고 10,000원을 쓴다고 사람들이? 이거 걷기 싫어서? 저기 보세요. 지금 바로잖아요. 그냥 요거 내려왔는데 10,000원 낸 거야 우리.
얀덱스도 이렇게는 안 받아먹어. 택시도 이렇게는 안 받아먹는다고.
와. 그러니까 걸어서 15분, 20분 정도라고 했거든?
이거 15분, 20분도 안 걸려.
와.
아니, 지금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래요. 10,000원인데. 방금 기분 좋았는데 저거 타고. 진짜. 아.
오빠 뛸 수 있어?
가자. 와, 오늘 그냥 떨어진대. 조심해.
조심해. 와, 오늘 뭐야, 진짜?
와,
오늘 아주 재밌다, 재밌어.
스펙타클하고만.
그렇구만. 그럼 이제 지하철을 타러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이제 지하철을 탔고요. 오늘 알마티 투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꼭 한 번씩 남겨주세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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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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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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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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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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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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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